우리나라의 흡연율은 해마다 조금씩 감소하고 있긴 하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성인 흡연자는 주는 반면 청소년 흡연은 그렇지 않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한 조사에서 청소년 흡연율이 6.4% 정도였는데 몰래 숨어서 피거나 피고도 숨기는 경우가 많아 실제로는 그보다 더 높을 거라는 분석입니다. 더 심각한 건 청소년들이 담배를 사는 게 그리 어렵지 않다는 점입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청소년들이 특히 전자담배를 피는 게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미 식품의약국이 이를 두고 전염병 수준에 이르렀다고 판단했을 정도입니다.
우리 헤어지자.
아니, 왜?
진짜 몰라서 물어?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너랑 있어서 그래.
아, 진짜 설레게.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오늘 어땠어?
너 생각했지?
아, 나 진짜 부끄럽게.
어? 심만큼 불렀다.
어, 하고. 우와. 하나, 둘, 셋, 넷. 너 운동 끝나고 뭐 할래?
몰라, 뭐 열건데?
네 아이들 만날 거면 담배 한 대 필래?
혜정이가 싫어해.
너 근데 진심을 많이 우냐?
아, 개싫지.
아, 진짜 안 필래?
너 탈모 아니야?
어?
탈모.
맞는데. 그래.
너 못 필 것 같은데 뭘 펴? 다 펴. 아, 우리 이거 왜 펴, 이거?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좀 들고 있어줘.
어, 뭐지?
야, 너 폰에 이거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먼저 갈게.
야, 넌 다음 주 뭐냐? 자가점프? 아, 나 좀 싫어. 나?
어? 혜정아, 너 왜 그래? 요즘 내가 고민이 있는데.
뭔데?
남자친구가 다시 담배를 피는 것 같거든?
아, 나 사실 본 거 같아. 그 주차장에서 너 남친이랑 비슷하게 생긴 애 담배 피고 있는 거 봤어.
진짜? 아,
야, 헤어져라. 아, 맞아. 그런 애 만나면 안 돼.
아, 어떡하지? 그럴까? 헤어져.
헤어져.
우리 헤어지자.
아니, 왜?
담배야, 나야. 골라.
뭐 그런 거까지 물어봐. 아, 힘들다.
야, 요즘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아, 그러니까. 무슨 일 있어? 그냥 이래저래 기분이 꿀꿀하네. 그냥. 우리 놀러 갈까? 그럴까? 그러자.
전 여친 아니야?
맞네.
너 아직도 담배 피고 다니냐?
이제 네 상관 아니잖아. 아!
기분이 좋아지려면 담배를 피워야 해.
무슨 소리야. 건강을 위해서라면 담배를 끊어야지.
야, 이겼어!
아하.
무슨 소리 한번.
제가 다름이 아니라 여자친구가 담배 때문에 너무 싫어해가지고.
담배?
네.
지훈은 담배 펴?
네.
언제부터 폈어?
한 1년?
1년?
네.
일단 얘기를 계속 해봐봐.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담배 때문에 헤어지자 해가지고.
담배 때문에 헤어지자 해서.
아, 미칠 것 같아가지고.
미칠 것 같아서. 담배를 핀단 말이지. 그래서 쌤이 담배 피는 친구 있으면 쌤 찾아와서 상담하라고 했잖아.
네.
왜 안 찾아오고 이제 찾아왔어?
늦게나마.
담배 끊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진우야.
일단은 끊을 마음이 확실히 있어.
아, 저는 네.
끊고자 하는 마음이 확실히 있어. 그러면 일단은 이제 담배를 끊기 위해서는 담배에 대한 관심을 좀 다른 쪽으로 돌려야지. 뭐 일단 여자친구도 있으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싫어하면 당연히 네가 여자친구를 진짜 사랑하면 헤어지기 싫으면 당연히 담배를 끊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좀 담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뭐 좀 다른 데다가 취미 생활을 좀 다른 걸 해본다든지 운동을 좀 열심히 해본다든지 뭐 이런 거를 좀 해봐야겠지.
아, 개빡치네. 아, 짜증나.
저들이
몰라, 개 시끄러운데.
아, 짜증나. 와, 성공했어 이제. 와.
한 대 필래?
아, 이제 안 핀다.
어?
흡연 멈춰!
뭐야, 저 새끼.
왜 불렀어?
너한테 할 말 있어서.
무슨 말? 우리 이제 상관없는 사이라며.
네가 담배 피는 남자 싫어한다고 해서 선생님도 찾아가보고 온갖 노력 다 해봤어.
그래서 뭐?
나 아직 너 많이 좋아해. 우리 다시 만날래?
들었어. 네가 노력 많이 했다는 거. 이번만 봐줄게.
진짜? 내가 더 잘할게.